일본 주재 중국 대사관은 십이일 공식 사이트를 통해 후쿠시마 방사능 주의보를 발령해 재일 중국인과 일본 방문을 계획하고 있는 중국인에게 여행 계획을 적절히 조정할 것을 당부했습니다.
侨胞及赴日中国公民。
최근 일본 후쿠시마 제일 원전 이 호기 원자로 격납 용기 내의 방사선량이 높은 수치에 달한다고 현지 언론이 보도해 재일교포와 중국 관광객의 우려를 자아냈습니다. 이와 관련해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최근 중국이 일본의 핵 유출 사고가 일으킨 영향을 크게 중시하고 있으며 일본 정부의 사고의 후속 처리를 잘할 것을 거듭 촉구한 바 있다고 밝혔습니다. 대변인은 일본 정부가 효과적인 조치를 취해 핵 유출 사고의 영향을 제거하고 책임성 있는 설명을 하기를 바란다며 이는 일본 국민에게 책임지는 것일 뿐만 아니라 이웃나라와 국제사회에 책임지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